이게 누굽니까?
친구가 뭐 하는 거야, 이게?
여기 제 자리인데요?
아, 탁구 신동.
아, 탁구 신동. 아, 그때 저 방송 기억나요.
예, 그렇습니다. 와, 아직 10대인데 경력이 어마어마합니다.
경력이?
신유빈 선수가 이제 너무너무 훌륭한 선수라는 건 알지만 직접 제 눈으로 본 적은 없거든요. 제가 의심이 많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사실 마포의 유남규예요.
<laughs> 아, 유남규?
자, 웃지 마세요. 반전 나옵니다.
좋아요.
겨뤄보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실력인지 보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큰 대회를 앞두고 괜히 저 때문에 기가 꺾일까 봐 내가 그게 걱정이에요.
아니, 기가 꺾인다기보다는 컨디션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아, 우습게 하시네. 자, 반전이 있습니다.
진짜로 둘이 탁구를 한다고요?
예.
국가대표인데?
저 잘합니다.
어? 못 믿기는데. <laughs>
자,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하고 싶은 기술 다 써요. 대신에 그럼 나도 다 씁니다.
아, 허세는. <laughs>
아니, 농담 아닙니다. 보세요, 진짜.
뭐 제대로 맞는 게 하나도 없는데요?
아니, 처음에.
예. 조금씩 하고 있어요?
아, 잠깐만. 살짝 웃음 들어가죠?
제가
유남규예요. 살짝 웃음 들어갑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니, 그 아까 그.
뭐야.
아, 너무 흥분했어.
국가대표인데 쉽지 않지.
장비를 좀 바꿀게요.
네네.
아, 정말.
또 뭐 준비해 오셨나 봐요.
요것 좀 드릴게요. 요걸로 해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내가 받으는 거예요?
<laughs>
자, 시작.
아, 너무하네.
아, 기분 너무 좋더라고.
저렇게 해서 이기려고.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아, 축제입니다. 기분 너무 좋아.
국가대표 아쉬워합니다. 야, 국가대표 화났어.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다른 거 그럼 드릴게요.
이게 뭐라고 막 떨리냐고, 이게.
아,
왜 떨리냐고.
솔직히 긴장감은 선발전 이상이죠.
최욱 씨는 계속 라켓 들고.
네, 지금 엄청 쫄았어요.
네.
자, 이번에 휴대전화입니다. 유빈 선수.
Yes! Yes!
아, 이게
아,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
이렇게라도 이기고 싶어갖고 6대6, 6대6.
아, 손에 땀을 쥐는 경기.
어?
6대6. 아, 탁구할 걸. 아, 괜히 방송해가지고 이게 뭐야. 1인자가 될 수 있었는데, 탁구였으면.
아, 승부욕 불 붙었어요.
잠깐만. 보지 마.
아, 이기려고 아주 발악을 하네. 이걸로 돼.
이거 어떡하냐고.
예.
아니, 이게 잡을 곳이 없어요. 이게.
Yes. 아, 너무 행복해. 다시 봐도 긴장되네.
이제 한 점 차, 한 점 차.
바꿀 수 있는 기회 한번 드릴게요. 어떻게 하실래요? 질래요? 아니면 자존심 약간 굽힐래요? 근데 나는 지금 기세는 잡았으니까 뭐 알아서 하시라고. 야, 아빠가 바꾸래.
바꾸래, 아빠가 바꾸래. 아이고.
아, 질래요? 아, 좋아요.
자.
아, 질래요? 아, 질래요?
뭐야 이게? <laughs>
네, 남녀 탁구 역사를 다 통틀어서 최연소 대표가
네, 보니까 최연소라고.
와,
한국 탁구 사상 최연소 올림픽 출전입니다.
아, 올림픽 선발전 경기네요.
아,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이번에 그 1등으로 올라갔습니다.
정말요?
예.
와, 대단하다.
1등이에요, 1등.
이런 모습 보면 영락없는 10대예요.
와, 얼마나 행복하고 기분 좋을까요?
아, 됐구나. 이 정도?
아, 그 정도예요?
네. 되게 힘들었는데 이제 되니까 아, 약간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나 됐구나. 이런 느낌.
4년마다 열리던 올림픽이 이렇게 기간을 지키지 못하고 한 해 연기된 것은 당연히 처음 있는 일입니다.
1년이 연기됐지만 정상 개최가 가능할지 우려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신유빈 선수는 어떻게 백신을 맞았나요?
저 1차를 맞았어요. 화이자.
아, 화이자 맞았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올림픽도 이제 연기가 되고 대회도 많지 않았죠? 아, 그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올림픽을 일단 하는 걸로 준비를 하고 있지만 안 열린다고 해서 제가 이제 탁구를 그만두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훨씬 많은 연습도 해야 되고 시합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냥 더 앞으로 열심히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코로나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제가 조금이나마 좋은 경기 보여드려서 기쁘셨으면 좋겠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laughs>
그런 시간이 모여.